어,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보겠습니다. 일 절에서 십사 절. 요한계시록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또 내게 지팡이 같은 갈대를 주며 말하기를 일어나서 하나님의 성전과 제단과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을 측량하되 성전 바깥 마당은 측량하지 말고 그냥 두라. 이것은 이방인에게 주었은즉 그들이 거룩한 성을 마흔두 달 동안 짓밟으리라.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니 그들이 굵은 베옷을 입고 천이백육십 일을 예언하리라. 그들이 땅의 주 앞에 서 있는 두 감람나무와 두 촛대니 만일 누구든지 그들을 해하고자 하면 그들의 입에서 불이 나와서 그들의 원수를 삼켜버릴 것이요 누구든지 그들을 해하고자 하면 반드시 그와 같이 죽임을 당하리라. 그들이 권능을 가지고 하늘을 닫아 그 예언을 하는 동안 비가 오지 못하게 하고 또 권능을 가지고 물을 피로 변하게 하고 아무 때든지 원하는 대로 여러 가지 재앙으로 땅을 치리로다. 그들이 그 증언을 마칠 때에 무지갱으로부터 올라온 짐승이 그들과 더불어 전쟁을 일으켜 그들을 이기고 그들을 죽일 터인즉 그들의 시체가 큰 성길에 있으리니 그 성은 영적으로 하면 소돔이라고도 하고 애굽이라고도 하니 곧 그들의 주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이라. 백성들과 족속과 방언과 나라 중에서 사람들이 그 시체를 사흘 동안을 보며 무덤에 장사하지 못하게 하리로다. 이 두 선지자가 땅에 사는 자들을 괴롭게 함으로 땅에 사는 자들이 그들의 죽음을 즐거워하고 기뻐하여 서로 예물을 보내리라 하더라. 삼 일 반 후에 하나님께로부터 생기가 그들 속에 들어가매 그들이 발로 일어서니 구경하는 자들이 크게 두려워하더라. 하늘로부터 큰 음성이 있어 이리로 올라오라 함을 그들이 듣고 구름을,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니 그들의 원수들도 구경하더라. 그때 큰 지진이 나서 성 십분의 일이 무너지고 지진에 죽은 사람이 칠천이라. 그 남은 자들이 두려워하여 영광을 하늘의 하나님께 돌리더라. 둘째 화는 지나갔으나 보라, 셋째 화가 속히 일어나는도다. 아멘. 할렐루야. 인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좋은 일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 오늘의 말씀으로 두 증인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두 증인.
두 증인.
어, 예수님, 우리 예수님이 재림하시기 전에 칠 년 대환란이 올 것이다 라는 것이 일반적으로 성경을 해석하는 학자들의 그런 생각이죠. 그런데 이 칠 년 대환란이라는 것은 다니엘서에 나오는, 어, 그런 얘기인데, 우리 다니엘서 구 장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다니엘서 구 장. 어, 다니엘서 구 장. 다니엘서 구 장 이십, 그 이십사 절 한번 봐봐요. 이십사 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내 백성과 내 거룩한 성을 위하여 칠십 일에 이런 이레를 기한으로 정한. 여기 보니까 칠십 일회가 나오죠. 칠십 일회. 그리고 이제 쭉 보면은 이십칠 절 한번, 이십칠 절. 이십칠 절 시작. 그가 장차 많은 사람들과 더불어 한 이레 동안에 언약을 굳게 맺고 그가 그 이레의 절반의 제사와 예물을 금지할 것이며 또 포악하여 가증한 것이 날개를 의지하여 설 것이며 의인이 정한 종말까지 진노가 황폐하는 자에게 쏟아지리라 하였느니라 하니라. 보니까 한 이레가 나오죠. 따라해 한 이레.
한 이레.
이 한 이레가, 이레라는 말이 한 주간이라 이 말이죠. 한 주간. 그러니까 한 이레는 며칠입니까? 칠 일이죠. 그래서 이 칠 일을 요 앞에 나온 이런 이레, 어, 이런 것하고 전부 다 계산을 해보면은 횟수를 말합니다. 횟수, 이레가. 그래서 이 한 이레, 칠 일, 이거를 칠 년으로 잡아서 칠 년 대환란, 어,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가 칠 년 대환란에 오면은, 어, 큰 재앙, 다시 말해서 환란이잖아요. 따라해 환란. 환란인데 이 대환란 기간 동안에 삼 대 칠중 재앙이 있을 것이다. 따라해 삼 대 칠중 재앙.
삼 대
이 삼 대 칠중 재앙이, 어, 바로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일곱 인재앙, 그 다음에 일곱 나팔재앙. 일곱 인재앙은 육 장에 보면 나와 있죠. 그리고 일곱 나팔재앙은 팔 장, 구 장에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일곱 대접재앙. 일곱 대접재앙은, 어, 오늘 본문이 끝나면은 다시 우리 요한계시록으로 넘어가서 어, 십오 절, 그러니까 요한계시록 십일 장 십오 절에서 어, 마지막 절까지 요게 이제, 어, 일곱 대접재앙이 시작되는 겁니다. 그리고 일곱 대접재앙은 요한계시록 십육 장에 나와 있죠. 어, 그래서 이런 그 삼 대 칠중장 이런 것이 계시록에 쭉 이제 기록이 돼 있고, 오늘 나오는 이 요한계시록 십 장 그리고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이런 구절은 막간이라고 해요. 막간. 따라해 막간.
막간.
삽입, 삽입장이라 이 말이에요. 중간에 끼어 들어와 있는 그런 삽입장인데, 그러면 계시록에서 이 막간장이 왜 나오느냐? 이 막간장이 나오는 이유는 믿는 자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나오는 겁니다. 따라합시다. 믿는 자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믿는 자를 위로하기 믿는 자.
누구를 위로하기 위해서? 믿는 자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나오는 이런 장이 바로 막간장이라는 거예요. 칠 장도 막간장이죠. 계시록 칠 장. 아래에 칠 장. 그러니까 칠 장 그리고 십 장, 십일 장 중반까지 이런 막간장들이 나오는데, 믿는 자들을 위로하기 위한 그런, 그런 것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 계시록 십일 장 일 절을 한번 읽어봅시다. 일 절. 일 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또 내게 지팡이 같은 갈대를 주며 말하기를 일어나서 하나님의 성전과 제단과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을 측량하되. 일 절에 보니까 측량하라 그랬습니다. 아래 측량하라. 이 앞에 보니까 내게 지팡이 같은 갈대를 주며, 뭐와 같은? 지팡이 같은 갈대. 아래 갈대. 이 갈대라는 것은 그 당시 그 이 요단강 또 나일강 이런 데 보면은 갈대가 많아요. 우리나라도 이 낙동강에 가면은 갈대밭이 아주 무성하게 있는 그런 것을 보게 되는데, 그 당시 고대에는 갈대를 어디에 썼냐면은 잣대로 썼습니다. 뭘로 썼어요? 아래 잣대. 예, 갈대 잣. 그러니까 지팡이 같은 갈대라 했는데 사실 이거를 잣대와 같은 갈대 이렇게 고치면 맞아요. 다르게 잣대와 같은 갈대. 그러니까 이 요 지금, 어, 십일 장 일 절에 또 내게 지팡이 같은 갈대를 주며 말하기를 이래놨는데, 요 지팡이 같은 갈대를 주며 말하는 자가 누구냐면은 십 장에 나오는 자그 십 장 일 절을 봅시다.
십 장 일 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내가
내가 또 보니 힘센 다른 천사. 누가 나와요? 힘센 다른 천사. 바로 이 힘센 다른 천사가 잣대와 같은 갈대를 누구한테 주는 겁니까? 사도 요한에게 주는 거죠. 이 지금 요한계시록을 기록한 사람이 누구라고요? 사도 요한. 그러니까 십일 장 일 절 다시 보세요. 또 내게, 나가 바로 요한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지팡이 같은 갈대를 주며 말한다. 그러니까 잣대와 같은 이런 갈대를 주면서 어, 말하는데 무슨 얘기를 하느냐 하면은 측량하라 그랬어요. 다리에 측량하라. 뭘 가지고 측량하라? 갈대. 갈대가 뭐라고 그랬어요? 자, 자. 다리에 자. 그 자를 가지고 딱 측량을 해버려요. 뭘 측량을 하느냐 하면은 그 세 가지가 나와 있잖아요. 첫째로 뭘 측량해요? 하나님의 성전. 다음에 하나님의 성전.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제단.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전과 그 다음에 제단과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을 뭐하라? 측량하라. 다음에 측량하라. 어, 근데 무엇을 측량하라고 하냐면 첫째는 하나님의 성전을 측량하라고 합니다. 다음에 하나님의 성전. 근데 신학자들이 이걸 가지고 논란이 많아요. 이 성전이 도대체 뭘 말하는 거냐? 하늘에 있는 성전이냐? 땅에 있는 성전이냐? 자, 물어봅시다. 요한계시록을 대충 언제 썼다고 그랬어요? 예, 에이디 구십오 년이에요. 에이디 구, 그러니까 요한이라는 사람은 거의 백 살까지 살았어요. 예. 그러니까 에이디 구십오 년, 구십육 년경에 이 요한계시록을 요한이 썼어요. 자, 그러면은 그 당시에 예루살렘 성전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네, 없었죠. 왜 그렇습니까? 에이디 칠십 년에 타이터스 장군, 다르베 타이터스 장군, 에이디 칠십 년에 타이터스 장군이 예루살렘 성을, 아, 예루살렘 성전을 완전히 무너뜨려 버렸어요. 아, 지금 이제, 어, 이 예루살렘에 가면은 남아있는 게 있죠. 뭐가 남아있어요? 통곡의 벽, 그거 남겨놓고 싹 다 무너뜨려 버렸어요. 그러니까 예루살렘 성전이 지금 지구상에 남아있습니까? 없습니까? 없다. 그런데 자, 그 뒤에 보세요. 이 절을 한번 읽어요. 이 절. 이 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성전 바깥 마당은 측량하지 말고 그냥 두라. 이것은 이방인에게 주어서, 누구에게 주었은즉? 자, 그럼 봅시다. 하늘에 있는 성전이다.
하늘에 있는 성전 같으면은 그 하늘에 이방인이 있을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이 하늘에 있는 성전은 이미 천국에 있는 성전을 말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지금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것은 첫째로 땅의 성전이, 땅의 예루살렘 성전 있나요, 없나요? 없어. 하늘에 이 이방인이 있는 하늘 성전 가능해요, 불가능해요? 불가능하죠. 그러면 이 하늘 성전은 뭘 말하느냐 하면은 바로 오늘날 하나님의 교회를 말하는 겁니다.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 그러니까 이 하늘에 있는 성전이라는 것은 하늘에 있는 성전도 아니고 땅에 있는 성전도 아니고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를 의미하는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교회. 그러니까 뭘 측량하라? 교회를 측량하라. 왜 측량을 하라 그래요? 교회다운 교회인지 측량해보라 이 말입니다. 따라서 교회다운 교회. 무슨 교회? 교회다운 교회인지 교회를 한번 측량해보라 이 말입니다. 에? 교회가 제대로 된 교회인지 그냥 문제가 있는 교회인지 천국에 갈 수 있는 교회인지 하나님의 보좌 앞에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교회인지 아닌지를 측량해보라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또 제단이라고 그랬죠. 그다음에 제단. 뭘 측량해보라? 제단을 측. 우리가 팔 장 봅시다. 팔 장 삼 절. 계시록 팔 장 삼 절. 삼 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금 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따라서 제단. 이게 무슨 제단입니까? 금향단이죠. 따라서 향단. 뭐하는 제단? 기도하는 제단이죠. 기도하는 제단. 응? 기도하는 제단. 따라서 기도하는 제단. 그러니까 제단을 뭐 해보라? 측량해보라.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 제단이 과연 하나님이 보시기에 인정할 만한 측량해가지고 하나님의 뜻에 맞는 그런 제단이냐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제단은 뭘 말하냐면은 바로 금향단이잖아요. 그 제단 안에서 이 아래 팔 장 삼 절에 보니까 그 제단은 기도하는 제단이에요. 따라서 기도하는 제단. 뭐 하는 제단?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자, 우리가 누가복음 십팔 장 봅시다. 누가복음 십팔 장. 누가복음 십팔 장. 누가복음 십팔 장 어, 아, 몇 절이에요? 팔 절 한번 봅시다. 팔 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제가 저번에 한 말씀드렸는데 이 믿음은 무슨 믿음을 말하는 거죠? 십팔 장 일 절을 보세요. 일 절. 일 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래가지고 말씀하시는 게 이 절에서 팔 절까지 하는 말씀. 그러면은 이 믿음은 무슨 믿음이에요? 기도하는 믿음이에요. 따라해 기도하는 믿음. 그래 인자가 올 때에 기도하는 믿음을 보겠느냐. 그리고 오늘 제단도 보니까 바로 금향단이고, 금향단은 뭘 말하는 거라고 그랬어요? 기도하는 제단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가 기도를 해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면은 이걸 천사들이 금향로에 받아가지고서 어디까지 올라간다고요? 하나님의 보좌에 올라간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지금 제단이, 다시 말해서 예배드리고 있는 그런 성도들의 모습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한 예배냐, 예? 따라해 합당한 예배냐. 청량을 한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청량을 해보니까 이게 과연 합당한 예배냐 이 말입니다. 다시 말하자면은 교회가 기도하는 교회냐 이 말이에요. 그걸 청량해 본다 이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말세가 되면은 과연 교회가 하나님 앞에 맞는 교회인지, 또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한 예배인지, 정말로 기도하는 그런 예배인지를 하나님께서 청량해 본다. 따라해 청량. 기도하는 것을, 기도하는 예배, 그런 예배를 청량해 본다 이 말이에요. 말씀이 제대로 선포가 되고 있는지, 기도가 제대로 되고 있는지 이런 것을 한번 그 청량해 보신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또 보세요. 세 번째로 또 뭘 청량한다고 그랬어요? 그 안에서 요한계시록 십일 장 일 절을 보면 되죠. 첫째는 뭘 청량해 봐요? 하나님의 성전. 두 번째는 제단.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 다리 경배하는 자들. 그래 그 안에서 경배하는 바로 여러분들을 청량해 본다 이 말이에요. 오늘 예배드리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예배를 바로 드리고 있는지, 어? 또 기도 생활은 제대로 하고 있는지, 그리고 영적인 신앙생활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정말로 합당한 그런 생활을 하고 있는지를 우리 하나님께서 청량해 본다 이 말입니다. 다리에 청량.
어? 하나님께서 이 힘센 천사가 잣대와 같은 갈대를 주면서 하나님의 성전을 측량해보고 제단을 측량해보고 그 안에서 예배드리고 경배드리는 자들을 측량해보라고 이렇게 사도 요한에게 그 말씀하시는 그런 장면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교회라고 다 교회가 아니에요. 에? 하나님이 측량해서 딱 측량을 해보고 그 하나님의 측량 안에 들어와야지 그게 교회입니다. 바로 바른 교회. 또 예배라고 다 같은 예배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측량을 해보고 정말로 그 하나님의 그 측량의 잣대 안에 들어오는 그 예배, 그 예배가 바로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인 줄로 믿습니다. 성도라고 다 똑같은 성도가 아니에요. 교회 다닌다고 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아니라 이 말이죠. 어떤 자들이 정말로 바른 예배자들이고 바른 성도냐? 하나님의 측량 앞에서 제대로 어, 측량의 그 잣대 안으로 들어오는 그런 성도가 바른 성도다, 그런 얘기죠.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요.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봐요. 시작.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야 들어가리라. 누구의 뜻대로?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천국에 들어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교회. 시작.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교회. 예배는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예배. 시작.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예배. 그 다음에 우리 성도는요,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성도. 시작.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성도. 그러니까 다 뭐 교회라고 다 같은 교회가 아니고 예배라고 다 같은 예배가 아니고 성도라고 다 같은 성도가 아니에요. 하나님 뜻에 맞는 그런 교회 예배 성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마지막 날이 되면 또 하나님께서 이런